안녕하세요. 인천에서 이스탄불까지 가는 터키항공 비즈니스 클래스입니다. 이, 삼, 이 열에서 저는 좌측 통로 쪽 좌석을 이용했습니다. 일단 터키항공은 세계 최고의 비즈니스클래스 기내식으로 유명하기 때문에 기대가 됐는데요. 요리사 복장을 한 플라잉 셰프를 직접 보니까 무척 신기했습니다. 기내가 아니라 레스토랑인 줄 알았습니다. 승무원께서 웰컴 드링크를 한 잔씩 주는데 아, 내가 비즈니스를 탔구나 하는 설레는 기분이 듭니다. 또 터키항공이 이 어메니티 파우치로도 유명한데요. 주기적으로 브랜드를 바꾸어 협업한다고 합니다. 제가 이용했을 땐 페레가모였습니다. 립밤, 미스트, 로션, 치약 칫솔, 안대 등 구성이 알찼고 남녀가 다른 파우치를 받았습니다. 물론 내릴 때 챙겨갈 수 있습니다. 헤드셋도 세계적으로 유명한 데논 제품이고 이거는 내릴 때 꼭 반납해야 합니다. 일반 이어폰보다 당연히 음질이 좋고 착용감이 편했습니다. 이제 이륙을 했습니다. 좌석은 백팔십 도까지 젖혀지는 풀 플랫이기 때문에 앞뒤 간격이 엄청 넓은데요. 열 시간이 넘는 장시간 비행임에도 불구하고 너무 편하게 갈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 오랜 시간 가야 해서 모니터 콘텐츠도 중요한데요. 최신작부터 마블, 분노의 질주, 심지어 해리포터 시리즈까지 볼만한 영화가 꽤 많았습니다. 다만 한국어 자막이 없는 것도 좀 있어서 아쉬웠습니다. 패드에 유튜브나 넷플 영상을 다운받아 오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드디어 점심시간입니다. 따뜻한 물수건과 테이블보가 준비되었고요. 식전주로 저는 샴페인 한 잔을 주문했습니다. 식전빵과 감성 돋는 엘이디 촛불입니다. 빵은 따뜻하고 맛있었고 더 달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에피타이저 음식은 이렇게 트롤리에 끌고 와서 서빙해 주는데요. 눈으로 직접 보고 선택할 수 있다는 점이 좋았습니다. 해산물, 채소, 치즈 등 재료가 다 신선하고 간도 딱 맞아서 맛있었습니다. 메인 요리로 저는 소고기 스테이크를 주문했습니다. 이 외에도 생선이나 파스타도 주문 가능합니다. 굽기도 적당하니 부드럽고 같이 나온 야채들도 곁들여 먹기 안성맞춤이었습니다. 디저트도 트롤리에서 선택할 수 있었는데요. 아이스크림, 케이크, 치즈, 과일 정말 많아서 다 먹고 싶었지만 참았습니다.
이렇게 점심 식사를 한 뒤 잠시 화장실에 다녀왔는데 어메니티가 몰튼 브라운이었습니다. 또 하나 특별한 점은 bedding 서비스인데요. 승무원이 얇은 솜이불을 깔아줘서 편안하게 잠을 청할 수 있습니다. 참고로 터키항공은 퍼스트 클래스가 없기 때문에 그만큼 좋은 서비스가 비즈니스 클래스에 집중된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꿀잠을 자고 일어나니 이제 또 아침 먹을 시간입니다. 과일 종류도 다양하고 치즈랑 요거트도 신선했습니다. 모닝커피도 따뜻하고 고소해서 잠 깨는 데 도움이 됐습니다. 조식으로 계란 요리만한 게 없죠. 오믈렛으로 든든하게 아침 식사 마무리했습니다. 여기까지 터키항공 비즈니스클래스 리뷰였습니다. 이스탄불에서 환승을 하신다면 터키항공 비즈니스 클래스의 또 다른 혜택인 비즈니스 라운지가 있는데요. 정말 최상급 서비스의 항공사답게 라운지가 잘 갖춰져 있습니다. 음식도 다양하게 가져다 먹을 수 있고 음료도 무제한이니까 마음껏 즐기시면 됩니다. 안전하게 짐을 보관하는 캐빈이 또 구비되어 있고요. 컨시어지에서 예약 후에 샤워실도 이용할 수 있으니 환승 시간이 길 때 쾌적하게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여기까지 터키항공 비즈니스클래스 한번 리뷰를 해봤습니다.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